안녕하세요. 너무 궁금한 게 많고 정확하게 알고 싶은 게 많고 그리고 프로님들마다 또 설명하는 방법이 다 다르고 혼돈이 많습니다. 저도 확실한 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 확실한 걸 알기 위해서 골프 논문을 썼어요. 각도와 속도. 그래서 각이라는 것은 골프의 방향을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정말 중요합니다. 이 각도, 로프트각, 라이각, 그 다음에 손등각, 팔꿈치각, 어깨각, 모든 각이 방향하고 연결되어 있는 틀이에요. 포맷. 각을 잡아야 됩니다. 그 이요열프로의 그 논문에 각도와 속도, 그래서 그 제 실험 논문에 참여해줬던 그 장훈석 프로님, 예, 수원CC 헤드 프로로 계시지만 정말 훌륭하신 프로님, 그때 동참해 주셔서 너무 이런 일로 제가 밝혀드려서 감사하고, 또 지도 교수님, 김우환 교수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제가 그 각을 가장 찾고 싶었던 곳이 뭐였냐면, 어깨 회전각, 백스윙 올림각 이런 각도는 대충은 봤어요. 하지만 과연 임팩트 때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부분의 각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논문을 쓰면서 너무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손이 헤드가 언제 열려 닫혀, 그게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손이 움직이는 이 동작. 나머지 동작은 뭐 체중 이동 하냐 하냐 이런 건 대충 찾았는데, 그 지도를 하면서 정확하게 알아서 지도를 하고 싶어서 각, 자, 설명합니다. 그립의 각도와 이렇게 잡는 걸 스트롱 그립이라고 해요. 그러죠? 예, 너클이 많이 보이게. 그러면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다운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저절로 클럽 앵글이, 헤드 앵글이 이렇게 감겨요. 잘 감겨요. 많이 안쪽으로 손을 돌리면 내려올 때 잘 감겨요. 감기면 공이 어디로 가요?
훅.
훅이죠. 그러면 훅이대로 훅이 자꾸 훅이 나는데, 공이 자꾸 훅이 나는데 그분한테 손을 자꾸 돌리라고 로테이션이라고 롤링이라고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네, 안 해.
예? 그립을, 훅 그립을 잡았어요. 이렇게. 자, 훅 그립입니다. 예? 스트롱 그립. 프로님들도 그리고 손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잡아요. 그러면 훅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올렸어요. 올려서 여기서 손을 이렇게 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손등의 각도가 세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손이 이렇게 되면 뭐예요?
훅 나기.
슬라이스예요.
슬라이스.
사장님. <laughs> 자, 바르게 알아야 돼요. 이렇게 되면 뭐예요?
훅.
훅. 이게 보잉이라고 그러죠. 보잉.
네.
이게 스트레이트. 이게 기본이었어요. 자, 근데 그립이 훅 그립을 잡았단 말이에요. 훅 그립을 잡아서 그대로 올라가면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서 변형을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앵글이? 헤드 앵글이? 자, 여기가 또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사장님? 자, 클럽을 올렸는데 이렇게 이런 각이 나왔어요. 자, 이런 각이. 이게 슬라이스의 훅이에요.
슬라이스?
그렇죠. 이게 슬라이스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뭐예요?
훅 나겠죠.
훅. 정상 기본은?
스트레이트.
예, 이게 45도. 이게 기본 각이에요. 이 헤드 앵글과 손이 기본 각도는 가장 멋있는 스윙 각도는 이렇게 됐을 때가 가장 멋있는 각도예요. 40, 이렇게 수평 45도. 이렇게. 이 각도와. 이렇게 두는 각은 슬라이스. 거리 안 나요. 거리 안 나면 이 각은 스쿠프 되는 각도로 공이 높이 띄울 때 벙커샷, 하늘로 공 쳐올릴 때 띄울 때 이 각이 여기를 많이 열면 실제 바르게 잡아서도 바르게 잡고 공을 칠 때 손을 깐다고 그러죠. 깐다. 손을 깐다. 스쿱스윙이다. 이렇게 퍼올린다. 그게 바로 손등. 예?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말아서 잡았어요. 그럼 공이 어떻게 돼요? 공이 클럽이 굉장히 감겨요.
훅.
이렇게. 그러면 감겨서 클럽 앵글을 세워버리면 공이 어떻게 돼요? 멀리 가요? 멀리 안 가요?
멀리.
멀리 가요. 왜? 각을 낮추니까 낮게 샌드로 7번 아이언 같이 맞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려서 여기 각을 세워서 딱 치면, 그러면 우리가 그걸 속임수를 쓸 때 그걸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손을 돌린다 안 돌린다 그것은 어느 전문가에게 정확히 진단을 받아가면서 나에게 맞춰서 사용을 해야 돼요. 자, 헤드가 여기 보여주세요. 헤드가 바르게 돼 있어요. 바로 이게 바르게 돼 있어요. 그립을 이렇게 잡았어요. 훅 그립 잡았어요. 그럼 훅 그립은 훅 그립대로 와야 돼요. 훅 그립이 갑자기 롤링을 많이 했다. 다치고. 자, 그럼 슬라이스 그립, 위크 그립 잡았어요. 이렇게 잡으면 클럽이 열리게 돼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위크 그립, 슬라이스 그립은 공이 맞을 때 헤드가 열리게 돼 있어요. 헤드가 열리게. 슬라이스 그립으로 이렇게 잡은 사람은 이게 슬라이스 그립, 이게 슬라이스 그립입니다. 이렇게. 슬라이스 그립으로 잡은 사람들은 다운스윙 되면 헤드가 닫히게 돼요? 열리게 돼 있다고요?
열.
열리게. 그게 슬라이스예요. 열리게. 열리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닫아줘야지.
그게 닫는 게 뭐예요? 그게? 롤링, 로테이션, 릴리즈 로테이션. 풀어주면서 릴리즈 로테이션. 그걸 안 하면 공이 어디로 가요? 다?
다 슬라이스만.
많이 나요. 그리고 또 공이 어디로 가? 위로 가요. 위로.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립을 고치거나 아니면 많이 돌리거나 아니면 억지로 다 뭐 돌아서 이렇게 세우거나 그런 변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에 의해서 어떤 준비를 가지고 했냐에 따라서 결국은 헤드를 똑바로 만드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리에 손해를 많이 보는, 많이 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슬라이스 그립을 많이 된 사람들, 그러면 각이 7번이 피칭이 돼버려요. 이렇게 로봇이 돼요. 예? 공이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미리 너무나 그렇다고 해서 채를 닫아놓으면 거리가 멀리 간다. 그걸 좋다고 해서 미리 많이 닫아놓기 해서 훅 그립을 너무 심하게 했다. 그러면 처음에는 숏아이언은 덕을 봐요. 거리에 닫아서 치니까. 근데 나중에 롱아이언이나 드라이버로 칠 때는 고생을 너무 많이 해요. 또 이런 클럽이 너무 닫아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찍혀 맞고 어렵고. 그래서 적당히가 좋아요. 적당히. 적당히. 자, 강한 스트롱 그립, 강한 위크 그립, 적당히는 강한 neutral 그립, neutral natural. 그 적당히 기본. 그런 기본을 갖고 스윙을 했을 때 스윙이 되는 거지. 만약에 그립을 잘못 잡아버리면 빨리 돌려 안 돌려 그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립을 잘못 잡으면 빨리 돌려 타이밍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돌리고 안 돌리고 이 타이밍은 몸이 빨리 열리는 사람들은 헤드가 열려 닫혀요.
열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또 어떻게 돼요?
빨리 닫아야죠.
빨리 닫아야 돼요. 또 몸이 전혀 안 닫히고 몸이 딱 그냥 서 있어. 팔로만 쳐. 이 사람 어떻게 돼요?
닫아줘야지.
너무 닫혀요. 그럼 또 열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답은 기본 폼을 뼈대를 선생님한테 잘 배워서 공을 계속 여기 찍어요. 이 공들을 계속 치면서, 이 공들을 치면서 열렸냐, 닫혔냐, 찍혔냐, top ball이냐, 그걸 가지고 거리 방향을 만들어주는 폼을 배우셔야 돼요. 계속. 공을 안 치셔서 연습 안 하고 숙달 안 하면 뭐 아무리 배운 거 몸에서 그걸 실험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 거예요. 골프는. 체육은 다 마찬가지예요. 자꾸 해봐야 돼요. 열렸네. 그럼 왜 열렸지? 왜 열렸어요? 그걸 내가 알아내서 공 연습하든지 모르면 선생님, 아, 선생님 저 자꾸 열려요. 열려요. 그럼 닫아야지. 그럼 어떻게 그립을 바꿔봐라. 뭘 고쳐라. 어떻게 고쳐라. 그걸 종합적으로 얘기를 들어서 그럼 또 쳤어요. 아, 선생님 탑볼이 열려서 닫으라 닫았잖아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저렇게 결국은 맞춰야 돼요. 그 시간을 줄이는 것은 좋은 선생님, 좋은 은사님 누구 찾아서 그걸 빠르게 하는 방법을 스킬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그 훈련 드릴을 배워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계속 모르고 그냥 그립이 이게 멀리 간다면 그립이다가 스트링 잡아가지고 막 무슨 억지로 막 또 돌리라고도 돌리고 막 그런 스윙들은 그냥 뭐 제가 보면 안 노래. 그러니까 사업도 마찬가지고 모든 일이든지 그 전문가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한마디지, 제발 좀 이렇게 좀 선생님 제가 이 일이 힘듭니다. 이걸 한번 좀 저에게 조언해 주세요. 그런 일을 만들어서 쉽게 길을 찾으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